Yes, I, I have a question. 살짝의 문제가 생겼어요. My spring semester just ended and it's my summer vacation. I'm going to take one class in summer, which is public speaking in online. It's gonna starting in about two weeks. So I've been enjoying my summer break. I was taking a lot of classes and had so many stress about my G P A, classes and also like working. Everything was very stressful for me, and also the contents of the YouTube has been always uh, the biggest concern for me. So all of you guys who watched my previous video about uh, dental hygiene process, so I am currently taking all the prerequisite classes for hygiene program. It's almost there. I'm going to submit my application next year. All of my advisors saying, you have to get an A, you have to get an A for all the classes. So I've been very stressed about that. But <laughs> I got an A on the lecture, but I got a C on the lab. I'm gonna have to retake that lab. The last previous job was very far away from me. I had to uh, drive like thirty, forty minutes, so I changed it to a little closer one. I'm not working today. I'm working tomorrow, Wednesday and Thursday, and then uh, Friday sometimes. So I can make a video of that. 여러분, 여러분, 제가 지금 이 아파트에 이사 온 지 거의 일 년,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됐잖아요. 살짝의 문제가 생겼습니다. 제가 미국 아파트에서 물건을 도난당하거나 이런 적은 한두 번 있었어요. locker room이라고 있는데 올리브영을 제가 시켰는데 그 올리브영에서 locker room에 넣어놓겠다고 이제 locker room에 넣어놨는데 그거를 이제 박스를 겹쳐서 놨는데 밑에 게 제 박스였고 위에 게 다른 사람 박스였는데 왔다고 문자가 떠서 바로 갔는데 없는 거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위에 분이 이제 잘못 보시고 두 박스를 다 가져가지 않으셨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걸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뭐 leasing office도 가보고 막 연락도 해보고 했는데 뭐 이메일을 전체 발송하는 거는 자기네들이 할 수 없다. 그리고 씨씨티비도 너는 볼 수가 없다. 이러니까 좀 답답했던 적이 있었는데 근데 그때는 어쩔 수 없이 그냥 돈을 날려버렸어요. 다시 올리브영에 연락해보니 올리브영은 refund 해줄 수도 없다. 캐리어에 연락해보니 캐리어는 자기네들은 배달을 했다. 제가 그런 missing package 하는 걸 되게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죠. 근데 이번에 새로 이사온 아파트에 locker room이 또 생겼어요. Locker room은 아니고 약간 open locker인데 바코드 이렇게 띡 찍으면 열리는 락커 형식이거든요. 모든 패키지를 이제 거기다가 다 넣어놓겠대요. Secure하고 다른 사람이 훔쳐갈 수 없고 바코드를 딱 찍으면 열리는 거니까. 근데 이거를 제가 항상 한 달에 한 번씩 주문을 한단 말이죠. 백 불어치를 제가 이 박스를 또 주문을 했는데 delivery notification이 왔는데 그것도 또 못 받은 거죠. 전산상에 들어온 게 없는데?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전산상에 들어온 게 없으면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나는 뭐 사진이랑 이런 걸 다 받은 게 있는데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한번 캐리어에 확인을 해봐. 그래서 캐리어에 연락을 했어요. 거기서는 이제 우리는 락커에 제대로 넣어놨다고 사진까지 보냈고 뭐 leasing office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인 것 같다 라고 연락을 받은 거죠. 다시 이제 전화로 연락을 했더니 어, 근데 그러려면 락커를 하나하나 다 열어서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매니저가 지금 없다. 다음날 열어보도록 하겠다. 다음날 한 열한 시, 아침 열한 시쯤 됐는데 또 연락이 없는 거죠. 그래서 그냥 확인차 연락을 드렸어요. 혹시 확인해봤냐? 어, 자기네들이 너무 바빠가지고 확인할 시간이 없었다. 매니저 어디 나갔는데 다시 들어오면 얘기해가지고 두 시까지 연락을 주겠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두 시까지 기다렸는데도 또 연락이 없는 거죠. 끝나고 다시 네 시쯤 다시 연락을 줬어요. 전화해가지고 아직도 연락 못 받았다. 뭐 혹시 매니저가 열어봤냐? 그랬더니 아, 우리가 그거 열어봤는데 아무것도 없던데? 이러는 거죠. 어, 그게 무슨 말이야? 그걸 하나하나 다 열어본 거 맞아? 이랬더니 어, 다 열어봤어. 근데 없던데? 일 끝나고 또 한 다섯 시쯤 갔는데 얘네가 다섯 시 되니까 그냥 문을 다 닫아버렸더라고요. 원래 여섯 시에 닫는데. 그 다음날 또 갔죠. 내 패키지 혹시 찾았냐? 물어봤더니 우리는 보이는 게 없다. 그래서 내가 볼 때는 그냥 너 패키지 reorder 하거나, 제가 잘못 알아들은 게 아니에요. I think you should reorder it 이렇게 얘기했어요. 너네가 문만 열어주면 되는 건데 맨날 내가 갈 때마다 매니저가 없다고 하고 어, 자기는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없대요. 처음에 리뷰를 남겼어요. 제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아니 이거를 해결을 해주려고 하지도 않고 이메일이 왔죠. 매니저한테. 내가 하나하나 다 열어봤는데 못 찾았다. 프런트 데스크 그 친구가 그런 말을 했을 리가 없다 너한테. 그리고 우리는 missing package에 대한 책임이 없다. 너 leasing agreement를 읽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더 이상은 싸우기가 싫어서 그냥 네스프레소에다가 연락을 해서 이러이러한 상황인데 혹시 제발 하나만 더 <laughs> 보내줄 수 있겠냐. 여기서 그냥 reorder를 하라고 한다. 찾을 방법이 없는 것 같다. Missing package로 해가지고 혹시 하나만 더 보내줄 수 있어? 했는데 네스프레소가 너무 그런 일이 있어서 미안하다. 다음 오더 하는 거는 집 앞에 놔줄 테니까 하나 더 시켜줄게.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제 뭐 그 박스는 찾지 않아도 괜찮아졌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스프레소. 그래서 이 박스가 있는 거예요. 다시 보내주셨어. 근데 여러분, 반전의 반전 스토리. 그래서 남자친구가 그 락커를 이렇게 그냥 쓱 하고 봤단 말이죠. 근데 저쪽에 저기 네스프레소 박스 아니야? 그것은 저의 네스프레소 박스였습니다. 아니 왜 그게 없던 바닥에 갑자기 생겼을까요? 제 추측인데 찾았어요. 찾았다고 말하기 민망했나 봐요. 그거 그냥 바닥에 버려놓고 저희한테는 연락 하나도 없었고, 그래서 제일 감사해야 할 분은 네스프레소입니다. 미국 아파트랑은 싸우지 마세요. 싸우지 마세요. 싸우면 감정 싸움밖에 안 되고 그냥 내 감정만 상하는 거야. 그래서 저는 공부하면서 마실 커피를 타갈 겁니다. 알티소, 알티시오. 제가 좋아하는 원샷이에요. 샷 하나 정도가 나오는데 여기에 물을 타면 아메리카노입니다. 맛있어. 오늘 날씨 하루 종일 비 온다고 했었거든요. 세 시쯤에 비도 안 오고 날씨도 좋아져서 이따가 잠깐 나갔다 올게요. 저기요, 언제 일어나실 건가요? 화요일입니다. 아, 커피. 제 남자친구는 샷 조금 들어간 걸 좋아해서 원샷 넣어줄 거고, 저는 요거. 요거 맛있어요. 약간 좀 가벼운데 막 그렇게 fruity하지도 않고. 아, 오늘의 점심 치킨 남은 거 사놓으면 좀 남더라고요. 그러면 점심으로 가져가면 딱 좋아. 신발이거든요. 그죠? 온클라우드에서 샀습니다. 안개? <laughs> 음, 점심시간입니다. 아침 시간에 환자들이 많이 몰려와가지고 조금 있다가 오후 시간대는 좀 널널할 거예요. 음. 고생한 앞머리가 보이시나요? 오자마자 하는 일, 고양이 똥 치워주기. 살살 덮으란 말이야. 뭐 바깥에까지 아주 그냥. 오늘은 프로틴 바 좀 챙겨갈게요. 더블 에스프레소 돌체라는 건데 two shot이거든요. 저 머리 감고 자는 거 깜빡해가지고 아침에 머리 감았는데 머리가 하나도 안 말랐어. 매운 양배추 먹어줄 거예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This is really spicy.
그래서 가져갈 겁니다. 오늘은 비가 오네요. 오늘 아침도 화이팅! 안녕 여러분, 저 집 왔어요. 아, 오늘 일을 끝나고 나서 스케이트를 가는 날이거든요. 근데 일하는 데에서 매직이 터져버려가지고 바로 집에 와버렸습니다. 친구들과 오늘은 쉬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첫 번째 패키지. 이거는 어, 어. 저희 집에 방충망이 없는데 그거를 이제 leasing office에 얘기를 했더니 방충망은 알아서 하라고, 미관상 보기 좋지 않아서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요즘에는 저, 잘 모르겠어요. 이것입니다. 어, 이것까지 주네요. 일단 넣어놓고 엄마 아빠 오기 전에 한번 빨고 하겠습니다. 아, 우와! 오, care 팁까지 보내주시네요. Thanks. 아, 실내화. 저희가 집에 실내화를 사놨는데 너무 쉽게 막 망가지고 그래가지고, 왜냐면 고양이들이 막 물어뜯고 좀 좋은 걸 사놔도 아직까지 갖고 놀 나이라 그래서 이 호텔용 신발, 약간 이런 일회용, 일회용 신발 있잖아요. 이걸로 해놨습니다. 아마존에서 샀어요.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그쵸? Good morning. 오늘 커피는 여기다가 다 갈 겁니다. 오늘은 커피로. 스폰지 케이크 크림번 하나 가져가 주겠습니다. 앞머리 잘라야 되는데 귀찮아서 안 잘랐더니 너무 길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넘겨놨어요. 출근합니다. 제 차가. 점심시간입니다. 오늘은 파스타. 아, 포크 가져오는 거 까먹었다. 포크는 아니지만 숟가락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차 안에서 보는 시간이 제일 많은 것 같아. 점심시간 무조건 차에서 다들 먹고 합니다. 왜냐면 또 가서 먹기에는 한 시간이 너무 짧고, 어제 진짜 너무 막 배 아프고 피곤해가지고 거의 한 여덟 시쯤 잔 것 같아요. I am done with today. Yeah, I'm only working Tuesday, Wednesday, Thursday. So it's Thursday. I'm done.
If not, you can still take them through the program as well, correct?
That's correct.
Okay, thank you.
A lot of students come with a lot of prerequisites.
And one more thing. Um, so if I'm not from Georgia, I
Mhm.
Can, can you hear me?
Yes, ma'am.
Yes, I, I have a question. So if I apply for like the October seventeenth deadline, um, if I'm still taking my prerequisite at that time, my fall semester, does it really like transfer over to that?
As long as, right, as long as I'm aware that you're still taking classes, and those classes are completed before the April sixth start date.
Okay. Okay, thank you.
You're good. Any other questions about the process?
오늘은 그럼 이렇게 끝내고 내일 끝내야 되는 그런 테스트가 있기 때문에 공부를 아침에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늦었어 지금. 한번 테스트만 봐보고 어떤지만 한번 봐볼게요.
안녕, 유나입니다. 오늘은 Friday 아홉 시 십오 분. 약간 아침 시간대가 제일 집중이 저는 잘 되는 시간이라서 할 일 좀 하다가 집 청소 좀 하고, 그리고 저는 나가서 준비물 같은 걸 좀 사오려고요. 커피 준비했습니다. 샷! 그리고 거의 한 이 년 정도 썼더니 엄청 더러워졌어. 이것도 제가 실버로 샀거든요. 이염이 조금 심한 것 같아요. 제가 그냥 가방에만 아무렇게나 막 넣고 다니니까 스크래치도 나고. 흰색이 예뻐서 사긴 했는데 흰색보다는 그냥 검은색으로 사려고요. 매력! 아, 진짜 잘생겼다, 마루야.
엄청 뜨거워. 날씨가 점점 더워지네. 유피에스 빌려서 아마존 return하는 거 drop할 거고, 차 청소 한번 할 거고, 그리고 duct tape 사러 갈 거예요. 홈디포 테이프가 찾았다. 어떤 거 사야 돼? 뭔가 고릴라 씨가 좀 튼튼해 보이죠?
오!